손목에 무언가를 착용하면 돈복이 들어오는 띠들이 있습니다. 이들 띠는 손목에 액세서리나 팔찌, 시계 등을 착용할 때 특별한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기운을 발휘하게 됩니다. 손목에 무언가를 차는 것은 단순한 패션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재정적인 성공과 금전적인 기회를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이들 띠는 평소보다 더 강한 돈복을 받을 수 있는 시기이므로 손목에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것이 재물운을 높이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중요한 순간이나 재정적인 기회가 기대되는 날에 손목에 무언가를 착용하면 더 좋은 기회를 만날 가능성이 커질 것입니다. 특히 손목에 차는 물건이 이들의 행운을 증폭시키며 자신감과 함께 더 큰 성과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손목에 무언가를 착용하면 돈복이 들어오는 띠는